찬송가 139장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오시니, 요한복음 19장 17절. 139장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찬양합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나 위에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옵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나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도 늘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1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과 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예, 또 당분간 또 고린도후서를 계속 묵상할 거니까 고린도후서에다가 다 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과 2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clears throat> 초대교회 안에 계속적으로 바울에 대해서 그가 과연 사도인가, 어떤 정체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 논란이 많이 있었습니다. 원래 사도라는 말이 보내심을 입은 자. 근데 특히 12사도 하듯이 사도의 조건은 예수님을 본 사람, 예수님과 함께 생활한 사람, 사역한 사람, 본 증인이죠. 증인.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도행전 9장에서는 이제 9장하고 22장, 26장 보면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의 간증이 나오잖아요. 가는 곳마다 이제 그런 간증을 하는데 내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속에서 특히 사도행전 9장에서는 예수님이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이방인을 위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세운 택한 그릇이다 이렇게 했는데 26장에서는 또 그 부분을 내가 주를 위한 사환과 사환이란 말이 사실은 너 가서 커피 좀 사와라, 커피 좀 타와라. 우리 드라마 보면 사환 나오잖아요, 회사에서. 그러니까 그것도 보내심 받은 거예요. 사환. 그 다음에 부름 받은 거죠. 이제 증인으로 세워졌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됐다 이렇게 바울이 스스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고린도 교회가 초창기에 바울과 디모데에 의해서 이렇게 세워지고 가르치고 나중에 이제 디도를 보내죠. 디도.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의 서신에 보면은 대부분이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 평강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사법이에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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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이 인사법이 평안하라. 예. 샬롬, 샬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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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이스라엘의 그 노래를 약간 좀 단조가 많이 섞여 있어요. 이스라엘 샬롬. 그 고난 가운데서 그 사람들의 민족이 은혜, 은혜는 조금 약간 헬라적인 인사법이죠. 그레이스, 예? 영어로 그레이스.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이 사실은 위로부터 내린다는 거. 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네, 오늘 또 하나님의 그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자녀손과 관계된 모든 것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은혜와 평강이 그냥 인사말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이에요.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합니다. 네. 평강, 은혜가 평강 가운데. 박권사님, 설권사님, 현권사님 어제 뭐 하셨어요? 네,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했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이렇게 하면은 정말 아주 최고의 인사법이죠. 예, 주의 은혜로 삽니다. 평강 가운데 임합니다. 할렐루야. 자, 3절 읽어볼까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성경을 볼 때 항상 우리가 먼저 묵상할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되어 있는가. 그죠? 묵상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자, 그럼 거꾸로 읽으면 됩니다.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뭐라고 하죠? 하나님이 바로 위로의 근원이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무엇에 대해서 위로를 받으려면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진정한 위로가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집에 물에 빠져서 애가 죽었다. 그죠? 만약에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위로한다고 가가지고는 아이고 어쩌면 좋아, 안 됐어, 응? 힘내, 이겨낼 거야 하면은 그게 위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 사람들 마음속에 너도 네 자식 죽어봐 이런 마음이 또 솟구친대. 막 분노가 솟구친대. 위로한다고 했는데 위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진정한 위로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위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누군가 우리 물에 빠져 죽은 그 자식을 때문에 막 울고 정말 인생 좌절 가운데 있다가 겨우 이겨내가지고 그 눈물의 고난 가운데 이겼던 사람이 그 사건을 막 겪은 사람 만나가지고 그냥 같이 울면서 껴안아 주기만 하면은 그래도 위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런 어떤 동병상련, 예? 그런 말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뜻은 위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위로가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도 이웃에게도 자녀에게도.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자비의 아버지시요. 자비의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그 자비하다 라는 말은 용서라는 말과 같이, 예, 우리 디도서에서도 나왔던 표현처럼 자비의 아버지, 용서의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용서함 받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도다. 예. 죄의 용서함, 육체의 질병에서의 자유함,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의 회복 속에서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여 자비의 아버지, 용서의 아버지, 치료의 아버지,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아멘. 예. 여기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이렇게 했는데, 여기 헬라, 이게 성경에 이것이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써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원본 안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 이런 아버지란 단어가 하나 더 첨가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는 거. 예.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내가 사도다 이렇게 한 것처럼 예수님에 대해서도 아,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아들 될 수 있어? 사람들이 그래서 그걸 못 믿었어요. 유대인들도. 예? 그래서 못 믿었는데 예수님이 메시아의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 그것이 증거가 되었죠. 그런 것처럼 예언대로 성취하신 메시아의 사역. 그러니까 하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런 말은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디도서에서도 보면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렇게 나오고 한 것처럼 사람의 아들이다 그러면은 사람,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냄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것만 묵상해도 사실 은혜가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어떻게 영광 받기를 원하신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용서하시는 분이란 거예요. 얼마나 인생 살면서 용서가 어렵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 주여, 우리가 주의 은혜로 용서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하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죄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그런 하나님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존재들이 은혜와 평강을 누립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필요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필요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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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부터 내리시는 주님의 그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필요합니다. 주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자비의 아버지시여, 아버지여, 자비의 아버지여, 용서의 아버지시여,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허물의 사함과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고 했는데, 주여, 우리가 죄 용서함 받는 복 있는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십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주여, 주여, 우리의 참으로 주님이 되십니다. 주여, 주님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은 것처럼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성령의 내주하심 가운데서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쳐주신 것처럼 주의 놀라운 그 기름 부으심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주여 임하소서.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여 긍휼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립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긍휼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아버지여, 긍휼히 여기소서. 아버지여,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은혜로 삽니다. 주의 은혜로 삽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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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가 자녀인 것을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인쳐주시고 보증으로 성령의 그 내주하심 가운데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은혜와 평강이 날마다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여 하나님이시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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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의 아버지시여, 주의 자비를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용서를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채찍에 맞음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삽니다. 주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의로운 태양과 같은 주님, 치료의 광선을 비추시소서. 외양간에서가 뛰쳐나와 뛰놀듯이 기쁨으로 뛰놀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위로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가 되십니다. 위로의 근원이 되십니다. 위로부터 내리는 그 위로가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주님, 주님의 위로의 손길 가운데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관계된 모든 것을 완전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찬양해야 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주님께서 귀한 것을 갑절로 갑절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은혜로 삽니다. 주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싸매어 주시옵소서. 주여, heal me, O Lord. I will heal. Save me, I